안녕하세요. 파워라인골프 짤중레슨 김원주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바디턴, 바디턴 스윙 한 번에 정리합니다. 자, 일단 준비물이 있어요. 헤드카바 우리 하나씩 다 있잖아요. 그죠? 자, 헤드카바를요, 왼쪽 겨드랑이에다 끼시는 거예요. 왼쪽 겨드랑이입니다. 오른쪽 아니에요. 왼쪽 겨드랑이 끼시고요. 바디턴 스윙은 모양이 달라요. 이렇게 올려서 몸통으로 같이 와서 몸통에서 같이 빠져나가는 느낌인 거죠. 자, 이 느낌이랑 이거는 좀 다른 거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백스윙이 많이는 못 가요. 그러니까 한 하프 스윙 정도만 한다. 코킹 정도까지만 해주시고요. 한 허리쯤에서 조금만 더 올라오게 하프 스윙 하시고 그 상태에서 머리 고정해 놓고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는데 손목을 싹 쓰지 마시고요. 손목을 쓰는 느낌을 없애는 게 body turn이거든요. 그래서 몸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스퀘어도 만들고 팔로우도 팔로우, 이 손목을 많이 쓰지 않는 느낌에서 스윙을 하는 걸 우리 body turn 스윙이라고 합니다. 그럼 뭐가 좋아지겠어요? 방향성이 훨씬 좋아지는 연습 방법이에요. 자, 그래서 이건 언제 하시냐면 필드 가시기 전에 연습장 가셔서 무조건 한 십 분 정도 처음에 몸 풀 때 사용하시면 나중에 방향성 좋아지시고요. 처음에 한 삼십에서 오십밖에 안 나갈 거예요. 근데 조금 지나시면 이걸로도 백이십, 백삼십 도 갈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 연습 방법 지금 시작합니다. 겨드랑이 꼈어요. 하프 느낌으로 머리 고정하고 로테이션. 그리고 거리 한번 확인해 주시고. 자, 처음에는요, 힘을 잘 못 받으니까 어색해서 한 요런 스키, 스피드밖에 나지 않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정상이에요. 이 연습을 좀 해보시면 나중에는 굉장히 이제 어디에서 힘을 줄 수 있구나 라는 걸 본인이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요번에 스피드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그러면 어때요? 풀스윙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거의 풀스윙 거리 비슷하게 나갈 수 있는 원리를 찾게 됩니다. 그리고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지게 되겠죠. 자, 그럼 바디턴 스윙은 끝. 기억하세요.